첫 번째. 자기도 한번 해야지. 요로시코 오네가이시마스. 어.
일 번 홀 좌도그렉 파파이브. 아, 아이야. 네, 일 번 홀 파파이브인데 조금 짧아가지고. 샷, nice. Second shot입니다. 아, 서드 샷입니다. 샷.
남편은 드라이버가 아주 잘 왔습니다. Second shot이에요. 오, good shot!
벙커?
벙커야?
어, 넘어갔다.
넘어갔어. 어, good shot.
정면에 후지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고여사가 후지산을 향해서 쏘겠습니다. 아유, 저 오른쪽. 후지산 옆구리로 가는 것 같네요. 보기팟입니다. 가비.
버디 찬스 일 번 홀입니다. 어우, 많다. 파펫입니다. Nice par.
더블 팟입니다. Nice. 이 번 홀입니다. 오십 대 남성. 아, good shot. 첫 홀은 오비가 나서 좀 그랬는데 잘 치는 것 같습니다. 이 번 홀 파포입니다. 자, 후지산을 위해 향해서 한번 날려주세요. Good shot. 오, good shot.
보 second shot입니다. Nice on.
이 번 홀 파포입니다. 세 번째 샷이에요. 아, 아니구나. Second shot이구나. 두꺼웠던 것 같다. 좀, 좀 두꺼웠어.
버디 퍼트입니다. 아, 날, 아!
아, 아까비. 이 번 홀. 아유, 셌어 좀. 오케이, 오케이.
삼 번 홀 파포. Good shot. Nice shot. 삼 번 홀입니다.
Good shot!
삼 번 홀 파포입니다. 역시 정면에 후지산이 보입니다. 샷! Second shot입니다.
남편 second shot입니다. 아, 좀 길었다. 아, 그래도 on했어.
삼 번 홀 세 번째인데, 아, 좀 짧아요. 짧게 왔습니다. 삼 번 홀 파포. 아이, 아까비.
삼 번 홀 버디 팟. 아, 많이 모른다. 벌어졌다. 삼 번 홀 파팟. Nice par!
아이, 아까비. 오케이.
저 지금 미치겠어요. 남자들 너무 잘 치고, 그리고 여기 화이트 티하고 red 티하고 얼마 차이가 안 나요. 지금 벅차 죽겠어. 지금 저는 혼자서 지금 더블 세 번 했고 남편이 지금 일 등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너무 실수를 지금 하고 있어요. 남, 일본 사람들이 잘 치는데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여기는 못 치면은 join하면 안 되는 것 같아. 보니까 실력이 좀 있어야지, 실력이 있고 그 룰을 잘 알아야 돼. 그런 사람들이 join을 해야지, 룰을 못하, 모르면 이거 join하면 안 돼. 이거 그러니까 어느 정도 잘 쳐야 되네 좀. 저는 육 점, 남편은 일 점입니다. 좀 정신 차리고 쳐야 될 것 같아요. 사 번 홀은 이백 미터가 넘으면 안 된대요. 그래서 우드 잡았어. 아, good shot! Fade. Nice.
사 번 홀입니다. 파포. 사 번 홀 파포.
풍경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매 홀마다 후지산이 다 보여요. 아주 좋아요. 남편 second shot입니다. 어, nice on.
사 번 홀 파포. 좀 짧다. 아이, 짧았어. 사 번 홀 파포. 짧아, 짧아. 아, 약하다.
Nice.
더블. 버디 팟? 아이고. Nice par. 난 지금 계속 더블이야, 더블. 지금 어? Triple 아닌데? 는 티가 남자랑 여자랑 차이가 없어요. 힘들어 죽겠어.
아, 오른쪽으로 간다.
오른쪽?
파쓰리입니다. 오 번. Good shot. 오, nice on.
는 벙커 들어왔습니다. Nice. 아, 많이 구른다 근데.
오 번을 파쓰리 버디 펫입니다. 약하다.
파펫입니다. 아.
오 번을 파쓰리. 너무 많이, 아유, 땡겼다. 오케이.
Nice. 여기는 여성 우대 홀이 없어요. 파파이브에서나 조금 있고 나머지 파포나 파쓰리는 그냥 거의 똑같은 남자랑 오 미터 <laughs> 정도 차이 나는 데서 그냥 치고, 어, 지금 여기 조인 오신 분들은 말은 백돌이라고 했지만 아닌 거야. 아니야, 아니야. 남편이랑 똑같이 지금 two over 치고 있어요. 잘 쳐, 되게 잘 쳐. 괜찮은 것 같은데? 나무 쪽으로 갔을까? 나무, 나무.
육 번을. Good shot. Good shot. 육 번은 파파이브 second shot이 없습니다.
여기는 육 번 홀 파파이브인데 이렇게 뒤쪽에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돌면 저희가 가야 되는 홀이 있습니다. 남편 되게 드라이버 잘 갔어요. 근데 안 보일 것 같아, 우리. Second shot이에요, 파파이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절로 넘어갔다. 아, 옆 그린으로 갔다.
육 번은 파파이브 세 번째 샷. Good shot. 아유, 좀 짧아가지고 네 번째입니다. Nice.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모아, 모아. 오, nice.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 것 같아요. 다섯 번째인가 보다. 해저드 가서. Nice on!
아! 아!
까비.
파파이브 전경이 멋있습니다. 여기는 퍼터할 때 후지산이 잘 보여요. 아, 아깝다. 오케이.
너무 약하게 친 것 같아.
음, 이 홀에서.
어휴.
아, 동백꽃이 예쁘게 피기 시작했습니다. 많이 안 폈는데 일단 하나 두 개씩 피고 있고 벌도 보이고. 음, 여기 동백이 다 피면 엄청 예쁘겠네요. 다 동백꽃밭이네. 아, 가을 풍경이랑 후지산이랑 너무 아름, 아름다워요. 칠 번 홀 파포.
칠 번 홀입니다. 파포. 칠 번 홀 파포 세컨 샷입니다. 샷. Good shot.
남편도 지금 다 왔네요. 그린 앞에.
아유.
깠어? 아이고, 조금 많았네. 이렇게 깠어.
칠 번 홀 파포. 조금 셌네요.
버디 펫. 아, 오케이. Nice par.
아우. 아이, 당겼네, 당겼어.
단풍이 엄청 예쁘게 들었습니다. 칠 번 홀 파쓰리.
왜 이렇게 뜬 자꾸 탑볼이 많네.
어디 갔어?
팔 번 홀 파쓰리입니다. 아, 왼쪽 남의 동네 간다. 어. 팔 번 홀 파쓰리. 온한 사람이 없습니다. <laughs> 아이고, 이렇게 짧게 떨어뜨려. <laughs>
나이스. 오케이. Nice par.
아, 나 오늘 왜 이렇게 다 이러지?
더블.
지금 점심때 되니까 지금 후지산이 지금 구름에 지금 막 이렇게 쌓이는 것 같아요. 오늘 되게 맑은데 어, 전반부는 내내 후지산을 잘 봤습니다. 골프는 좀 그지같이 쳤어요. 번 홀 파포입니다. 大丈夫.
자, 구 번 홀 갔습니다. 전반 마지막 파포 good shot.
구 번 홀 세컨 샷입니다. 어, 좋다.
안 돼?
오, 이거 봐, 짧잖아.
바람에 바... 구 번 홀이었습니다.
오, 나이스 어프로치. 파퍼십니다. 후지산. 아, 보기.
아, 아, 나인홀 전반 나인홀 마치고 클럽하우스 가는 길입니다. 아, 아주 예쁩니다.
여기 와서 캐디는 처음 봐요. 어, 이렇게 커, 캐디 천국이라는 그런 게 있었는데 캐디를 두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laughs> 이렇게? 어, 지금 조인하신 분하고 같이 밥을 먹기로 했, 먹기로 했어요. 같이 라운드 했는데 또 밥을 따로 먹는 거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밥을 같이 먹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여기 라면이 제일 싸요. 라면 말고 그 스테이크 같은 거는 십만 원이 넘어서 네, 라면 시켰습니다. 그 만, 라면이 한 이천 원 정도 됩니다. 이만 원 정도 됩니다. 음, 라면. 아, いただきます. <laughs> 남편도 라면 시켰고 이분은 그냥 어, 이렇게 시켰네요. 탄탄면을 시켰습니다. 클럽하우스. 아, 인코스를 치러 왔습니다. 아, 단풍이 너무 예뻐요. 아, 아까는 미나미 코스고 지금은 코스. 기타 큐, 기타, 기타 코스랍니다.
파파이브.
파파이브.
네, 푸코스 일 번 홀 세컨 샷. 아유, 땡겼네 또. 오케이. 네, 오전 전반부에 미나미 코스 쳤고요. 지금 이제 북코스입니다. 후반부에 북코스 일 번 홀 파파이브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Good shot.
오, good shot. Good shot.
파이브인데 조금 아쉽게.
어, nice on. 남편은 버디 퍼트입니다. 아, nice par.
아이고, 까비야 까비.
여기는 후지산이 안 보인다. 코스는. 이게 그냥 아웃코스만 이렇게 돼 있나 보다. 그치?
아니야.
보여? 여기 산이 되게 유명한 산이래요. 켄터키 마운틴이라는데?
킨터키.
어?
킨 켄터키가 아니.
킨토키, 킨토키 마운틴. 여기는 이렇게 여자 티가 남자 티랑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남자들이 파나 보기 할 때 저는 더블을 해야 돼요. 힘들어 죽겠네. 두 번째 홀입니다. 나무! 오, nice! 저 나무 사이로 들어갔다. Nice, nice.
북코스 이 번 홀입니다. 레이디랑 화이트랑 너무 가까워요. Good shot. 북코스 이 번 홀입니다. 파포 second shot. 아이고.
Second shot입니다. 티샷이 엄청 많이 왔어요.
아, 짧나?
오, nice on.
Thank you. 파포 세 번째 샷입니다. Nice on.
버디 찬스. 아, 아깝다. Nice par.
아, 까비. 삼 번 홀입니다. 파포 북코스 good shot. 네, 삼 번 홀 파포 second shot입니다.
오, 많이 떴다. 여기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언덕에 올라가 있어요. 웃겼어요. 드라이버가 많이 왔습니다. 나만 드라이버가 제일 짧아. 아, nice on. 아무도 two on한 사람이 없어요. 다 지금 여기 포대 그린이 심해가지고 다 짧거나 막 이래가지고 다 three on 했습니다. 남편도 세 번째.
오! 오케이. <laughs>
삼 번 홀 약해. 오케이.
파쓰리 백오십입니다. 어디 갔어? 진짜 단풍이 너무 예뻐요. 저기 저쪽이 지금 포뮬러 원 경기 장소래요. 저기 카레이싱을 하나 봐요. 그리고 바로 이쪽에 파쓰리 내리막이 엄청난 파쓰리가 있, 파쓰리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쪽 A 그린으로 가봅니다. 아, 나 오늘 너무 친해. 큰일 났네.
사 번 홀 파쓰리입니다. 고도가 엄청 노, 차이가 많이 나요. 높은, 높은 데서 치기 때문에 거의 한, 한 삼십 퍼센트는 지금 보고 치고 있습니다. 어, 거리는, 거리는 맞았어요. 방향이 조금 왼쪽.
지금 저희는 다 여기 주변에서 있어요. 오늘 못해 삼 명도. 남편은 저쪽.
사 번 홀 파쓰리 second shot. 어, 잘 골라.
어, 나이스! 잘했다.
사 번 홀 파쓰리.
아이고.
사 번 홀 파쓰리 파펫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가비. 사 번 홀 파쓰리.
아! 파퍼십니다. 아, 오케이. 파포. 오, good shot. 후지산만 여긴 안 보이네.
오 번 홀 파포입니다. 어휴, 벙커 넘어갔어요. 오 번 홀 파포 second shot. Good shot.
Nice. 짧았어요, 남편. 세 번째 샷입니다. 자기도 셌어. 어머, 다들 왜 이래, 어프로치가. 어이구.
오 번 홀.
아! 아, 여기 파파이브인데 저 밑에서부터 여기 언덕까지 이렇게 올라와야 된대요. 그러니까 티샷을 최대한 많이 해가지고 언덕까지 올라와야 되네. 여기 undulation 엄청나네, 그치?
전장이 길진 않은데
어, 전에 길진 않은데 여기 북코스는 고도차가 되게 큰 것 같아.
고도차
Good shot. 돌아 돌아. <laughs>
육 번 홀 파파이브입니다. 너무 오른쪽이네. 괜찮아.
남편은 벌써 second shot을 쳤는데 저기 언덕으로 올라가야 된대요.
육 번 홀 파파이브 세 번째 샷. 아휴.
아유, 안 돼. 여기 엄청난 산이에요, 지금. 저는 지금 three on 시도했는데 안 됐어요. 남편은 three on 세 번째 시도했는데 아이언이 어떻게 걸지? 어, 올라갔다, 올라갔어. Nice. 어프로치 잘했네, 남편은. Nice.
파이브. 아유, 또, 또, 또 닫았어, 닫았어.
홀인하기가 어렵네, 여기가. Nice. 아, 파 three.
아유, 또 잘못했네. 뒷땅 났다.
Nice.
칠 번 홀 파쓰리입니다. 아유, 왼쪽으로 가네.
파파? 보기?
네. <laughs>
북코스 팔 번 홀입니다. 어, good shot!
팔 번 홀 파포입니다. 팔 번 홀 파포 second shot. 아이고, 괜찮아. 그래도 팔 번 홀 세 번째 샷입니다. 아유, 짧어. 팔 번 홀. 아유, 깠어 또. 에이? 어, nice. 까비. 팔 번 홀이었습니다.
여기 북코스는 후지산을 제대로 보긴 어려운 것 같고, 이거는 진짜 산악형 코스였어요. 계속 산으로 오르락 내리락 좀 어려웠다. 아, 마지막 홀입니다. 구 번 홀 파포.
오, 어, 맞았는데.
Good shot.
아, 이제 후반부 구 번 홀 파포 good shot. 나무 쪽으로 갔다. 후반부 북코스 구 번 홀입니다. 마지막.
Second shot입니다. 벙커?
구 번 홀 세 번째입니다. 파포. 괜찮아, 괜찮아. Nice on.
벙커샷. 두 번째 벙커샷. 아, 나오다 말았네. 세 번째 치시오. 오! 오, 나이스. 오케이. 여기 계산.
만 사천.
만 사천. 이거 근데 할인을 왜 안 받지? 이상하네. 할인, 할인 잠깐만 계산. 밥 먹어서 그러네, 밥.
음. 음.
네. 거의 삼십만 원. 밥 먹고선 삼십만 원 나오네. 전 아무도 없나 봐요. 헐. 여기는 여자 샤워실인데요. 어, 생각보다 이렇게 그냥 소박하고, 어, 화장실이 이렇게 잘 돼 있어요. 사우나실이. 어. 이 산코 골프 클럽이 되게 여러 군데 있구나. 근데 많은 것 같지는 않아요. 타니구미, 쿄와, 사카기바라. 이 루트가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네. 이게 조금만 늦어도 시간이 이렇게 차가 많이 막히네. 지금 네 시 사십칠 분인데 그 누마즈 시내로 들어가는 그쪽이 되게 막히는 것 같아요. 아.